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무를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 포도나무의 비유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처음에 예수님은 내 안에 머물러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오늘은 보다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죠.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길이 무엇인지 이렇게 알려주셔요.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무를 것이다. 어떤 분들은 계명을 지키는 삶, 이게 참 버겁게 느껴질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이 말씀처럼 우리가 계명을 지키는 이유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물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면 부활이나 성탄이 다가오게 되면 우리는 뭐를 하죠? 판공성사를 해요. 판공성사 왜 할까요? 1번 표 나와서, 2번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물기 위해서. 몇 번일까요? 네, 맞아요. 네. 주일미사는 왜 올까요? 1번 안 오면은 고해성사하니까, 2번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물기 위해서. 몇 번일까요? 너무 똑똑해요. 본당 신부 누군지 모르겠어요. 아주 그냥 이뻐 죽겠습니다. <laughs> 근데 우리가 계명을 어느 순간부터 짐처럼 여기고 그리고 의무감으로 대하기 시작하게 되면 정작 계명을 통해서 내가 머물러야 할 장소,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기도를 하는 이유도, 미사를 드리는 이유도, 고해성사를 하는 이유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이유도 모든 게 의무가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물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을 절대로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겉으로는 너무나 분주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내 안에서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물게 되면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있고 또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셨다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신앙의 기쁨이 사라지고 있다면 계명을 철저하게 지켰는가 안 지켰는가 이 기준으로 볼 때는 정말로 문제가 하나도 없는 사람일지 모르겠지만 나는 정말로 중요한 것을 잃어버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계명을 여러분들 너무 짐처럼 여기지 마시고 내가 예수님 사랑 안에 머물기 위해서 주님께 다시 다가간다. 내가 예수님께 붙어있기 위해서, 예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지 않기 위해서 내가 이걸 선택한다. 이런 마음으로 좀 계명을 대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독서를 보면 예수님의 사랑을 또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사도들이 보여줘요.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받게 만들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게 해야 되는가 안 해야 되는가, 이거 가지고선 논쟁이 벌어지게 되었고 사도들은 모여서 다음과 같이 결정합니다. 야고보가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내 판단으로는 다른 민족들 가운데에서 하느님께 돌아선 이들에게 어려움을 주지 말고 다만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어 우상에게 바쳐 더러워진 음식과 불륜과 목졸라 죽인 짐승의 고기와 피를 멀리하라고 해야 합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 계명이 짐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이방인들이 최소한으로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물 수 있는 이 기준만 정해주고 그들이 마음껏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안에 머물 수 있는 그런 결정을 하게 됩니다. 뭐든지 주님의 사랑 안에 더 깊이 머물게 하기 위한 것, 이게 우리가 계명을 바라봐야 되는 중요한 관점이라는 것을 오늘 일독서를 통해서 알 수 있죠. 특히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할 때 이 머물다라는 단어는 제가 어제 강론에도 얘기했을 겁니다. 포도나무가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는 것과 같은 머무름이에요. 떨어져 나가면 말라 비틀어져 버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붙어 있으려고 하는 그런 머무름을 의미합니다. 왜요? 나무로부터 내가 생명을 얻을 수 있고 나무로부터 양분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나는 어디에 머물고 있는 사람인가? 계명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굳건하게 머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길인데 정말 나는 이 계명을 통해서 예수님 안에 머물고 있는 사람인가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주님께서는 우리가 정말 종처럼 당신을 섬기고 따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친구로서, 또 사랑하는 형제로서, 또 하느님을 사랑하는 하느님의 자녀로서 당신을 따르고 만나기를 바라고 계시죠. 저녁 기도도 여러분들 하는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 사랑 안에 머물기 위해서. 마음가짐을 좀 내가 다르게 먹고선 계명을 대하게 된다면 똑같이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의무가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충만히 느끼게 되는 그 은총의 시간으로 분명히 변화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주신 이 최고의 계명이 무엇인가 내일 복음에 나와요. 그거는 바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사랑, 그 사랑을 내가 계명을 통해서 해나가는 거죠. 복음서에서 고백된 예수님의 사랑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죄인들에게 다가가서 친구가 되어 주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병든 이들을 치유해 주시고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 다시 하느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울고 있는 이들에게 눈물을 닦아주시면서 그들이 다시 웃을 수 있게 해주시고 하느님은 너를 절대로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다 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말과 행동으로 그리고 당신의 사랑으로 보여주셨죠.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당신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내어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로 하느님의 사랑 안에 충만히 놓여있는 주인공이라는 것도 마지막까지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길은 계명을 통해 주님께서 복음을 통해 하셨던 그 일을 나에게 그대로 하실 수 있게 마음을 여는 겁니다. 내가 죄를 저질렀을 때 나의 친구가 되어 주시고 나를 용서해 주실 수 있게 고해소로 가는 거죠. 판고성사표가 나오면. 주일이 되게 되면 주님께서 나의 병든 영혼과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내 눈물을 닦아주실 수 있게 주님께 다가가는 거죠. 복음에서 벌어졌던 그 고백들이 미사, 기도, 고해성사, 하느님 말씀, 이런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주님 안에 머물기 위한 최소한의 계명들 안에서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마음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그 마음으로 내가 계명 하나하나를 대하게 된다면 우리는 계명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물게 되고 정말로 이렇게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될 겁니다. 혹시나 이 중에 신부님 저는 글렀습니다. 지은 죄가 너무 많아서 글렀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안 글렀어요.
그래도 사랑하십니다. 왜요? 주님은 당신을 돈 받고 팔아넘길 유다의 발까지도 무릎 꿇고 닦아주시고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셨으니까. 주님은 당신을 못 박는 이들을 위해서 성부 하느님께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신 분이시니까. 주님은 간음하던 여인에게 나도 더 이상 너의 죄를 묻지 않겠다. 이제부터는 다시는 죄짓지 말고 하느님 안에 머무르는 삶을 살으라고 새로운 희망을 주신 분이시니까. 모두가 다 손가락질하고 죄인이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자케오의 집에 머무르시면서 그가 정말 하느님 구원의 주인공임을 다시 깨닫게 해주셨으니까. 예수님과의 만남입니다. 계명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만납니다. 기억하십시오. 주님을 만나는 이 만남 안에서 내가 정말로 얻고 머물러야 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좀 지치지 마시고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어요. 저녁기도 한번 할 때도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런 마음으로 성호경을 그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해성사 할 때 신부님이 내가 이제 고백하면 나를 또 뭐라고 하실 것 같은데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주님 제가 용기를 내게 도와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고해성사를 해보십시오. 내가 본당에서 봉사할 때도 주님 제가 이 봉사를 통해서 저를 사랑해 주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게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하느님 안에서 예수님과 만나는 이 특별한 이 시간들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찾고 그 사랑 안에 붙어 있으려고 내가 마음을 먹는다면 우리는 계명을 통해 정말 예수님 사랑 안에 머무는 신앙인이 될 겁니다. 지금은 본당 신부로 살아가면서 너무 행복합니다. 이 미사 한 대를 통해서 여러분들 제가 그냥 의무감에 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분들 안에 살아계시는 하느님을 만나요. 복음을 선포하면서 변화되는 교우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 복음 선포가 의무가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말씀하시는구나 이러면서 제 자신을 들여다볼 때도 제가 여러분들은 신부님은 죄를 하나도 안 저지르고 살겠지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알게 모르게 못된 짓 많이 해요. 마음속으로도 행동으로도. 그런데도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당신의 말씀을 전하게 해주시는구나 이렇게 느낀다고요. 그리고 잘못한 게 생각나면 주님께 빨리 용서 청하러 가야겠다 이런 마음도 들고. 예.
같은 계명이지만 어떤 마음으로 내가 그 계명을 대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이들은 예수님의 사랑 안에 끊임없이 붙어있는 사람이 될 수 있고, 어떤 이들은 계속해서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물지 못하는 그런 불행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인가 어떤 게 됐던지 간에 내가 성호경을 긋는 순간 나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고 모든 일을 하신다면 우리 모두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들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숙제는 여러분들 주무시기 전에 십자고상 한번 쳐다보면서 성호경 긋고 이 말씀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예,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 혼자 스스로에게 좀 그렇게 <laughs> 얘기하고 오늘 주무시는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 미사, 고해성사, 뭐 본당에서의 봉사 어떤 것이 됐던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특별한 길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 하느님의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아멘.